백팔십구 페이지 똑같습니다. 천이십일 번. 어, 다섯 개의 문자 A, B, C, D를 사전식으로 배열한다. 뭐 A 다 나오고 그다음 B 나오고 이제 순차적으로 나온다는 뜻이 사전식 배열이죠. 오십육 번째 나오는 문자. 예를 들어서요. 열 번째라고 한다면 앞에 있는 개수를 더하면 열 번째가 됩니다. 일, 이, 삼, 사를 다 더하면 십을 완성하듯이 뭐 첫 번째 나 한 개 나왔다, 두 개 나왔다, 세 개 나왔다, 네 개 나왔다 다 합치면 십이 되듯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개수를 다 더하면 그게 바로 순서가 되는 거다. 그러면 오십육 번째를 이제 찾아봅시다. 맨 처음에 A가 나오고요. 뒤에는 뭐가 나와도 괜찮지. B, C, D를 배열하는 방법은 얼마? 사 팩토리얼이죠. 그럼 이미 스물네 개가 완성이 된 겁니다. 그 다음에 B가 나올 차례. 뒤에 뭐가 나오든 간에 배열하는 거니까 사 팩 하면 이십사. 자, 더한다 그랬지, 순서는. 순서는 더한다 그랬어. 현재 몇 개가 완성이 됐어? 마흔여덟 개가 완성이 된 거야. 이제 몇 개가 더 필요해? 여덟 개만 더 있으면 되죠. 진행을 하면 돼. 근데 만약에 C가 들어가고 사 팩 해버리면 넘어버립니다. 이십사를 또 더해버리면 이십사 더하면 칠십이가 되기 때문에 다 넘어버려. 그러면 이게 아니고 C까지는 맞고 그 다음 와야 할 게 A죠. 사전 배열이니까. 이제 빈자리가 이제 세 개인데 삼 팩 하면 육이죠. 자, 여기까지 더하면 얼마야? 오십네 개까지가 완성이 된 겁니다. 씨에이로 시작하는 거 끝났어. 그러니까 그 다음이 누구야? 씨에이 했으니까 이제 B 해야죠. 자, 몇 개가 더 들어가면 되냐면 두 개가 더 들어가면 돼. 오십사에서 씨비하고 제일 첫 번째 나올 게 누구죠? A죠. 그 다음에 에이비씨 끝났으니까 D, E가 그 다음 오십, 요게 오십다섯 번째. 괜찮냐? 음. 그 다음에 씨비에이 다음에 이디가 자리 바뀌는 거니까 오십육 번째가 되겠지. 괜찮아? 이 답입니다. 끝.